여기 아니에요?
앞에서 차요, 앞에서.
깃발 남아요, 깃발.
이준! 응.
너무 뛰면 안 된다, 발로.
강상우, 강상우! 강상우!
됐다, 결정했다, 결정했다, 상우 결정했다.
네, 고생했어. 고생했어.
왜 옷 벗었어요?
어?
왜 옷 벗었어요? 더워서 벗었대.
더워서 벗었어, 씨. 더워, 씨. <laughs>
나발이고 오늘 그냥 다 날라갔다.
예.
경기 이겼으니 됐다, 끝났다.
뭐 울산에도 다 했는데요, 뭐.
그래, 우리한테만 저러면 안 되지.
아, 근데 불트위스트 진짜 제대로 날렸어요, 진짜.
그래, 깃발 한번 바꾸다.
예.
아, 이야기 많이
예.
없겠지? 아, 들어왔겠지?
일단은 예.
수고했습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이거 다 같이 똑같죠. 뭐, 다 힘들죠.
형님 고생했어요. 형님 저 먼저 가볼게요. 그 같이 지인이랑 같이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. 형님 고생 많으셨어요. 형, 내가 먼저 갈게. 어. 네. 홍명보도 쫄리니까 어쩔 수 없는 게 아까 뭐 3명 4명 넣을 때 있잖아. 공격 거의 다 빼고 수비 다 쳐넣부대. 신형민, 뭐 박용우 이런 애들 다 집어넣부대.
명보는 돈이 문제고 전 자존심 문제지.
그렇지.
그리고 누가 봐도 씨발 포항에 공격수 없는 그거고 다 아는데 저 새끼들이 이겨도 어차피 울산은 본전인데.